사회적 변화와 생활문화.
이번 차시 학습 목표는 조선 후기 사회적 변화와 다양한 계층의 문화 활동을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다. 의식주 생활로 변화를 인지하고 이전 시기와 비교할 수 있다. 입니다. 조선시대 한성의 주택은 기와집과 초가집이 있었으며 도성 안은 기와집이 많았고 도성 밖은 초가집이 많았습니다. 양반 사대부의 주택은 대부분 기와집으로 안채, 사랑채, 행랑채, 사당의 공간으로 분리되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주택 양식은 유교적 가치관을 반영하는 것으로 신분의 상하, 남녀 구별, 조상 숭배의 공간으로 구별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사진에서 보는 것과 같이 양반 사대부의 집은 여기가 지금 여기 제가 표시하고 있는 이 부 여기가 대문입니다. 이 솟을 대문으로 들어가면 양쪽에 행랑채라고 하는 이런 건물이 있습니다. 이 행랑채는 하인들이 주로 거주하면서 대문에서 손님이 와서 누이 없느냐 그러면 얼른 나가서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 행랑채를 들어와서 다시 이쪽에 문이 있습니다. 문을 지나서 들어가면 사랑채가 나옵니다. 이가 이렇게 사랑채가 나오는데 이 사랑채는 손님을 접대하는 공적 공간이기도 하고 보통 서재와 두세 개의 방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대문으로 들어가서 여기에 작은 문을 또 통과를 해야 돼요. 이 문을 들어가면 이렇게 안주인이 거처하는 커다란 안채가 나오는데 이 안채는 안주인이 아이들을 양육하고 집안 살림을 하는 공간인데 방이 한 4개, 5개 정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채 앞에 이곳은 사당이라는 공간인데 조상들에게 제사를 지내는 공간이죠. 그리고 이 안채의 뒤편에는 여기에는 별채가 있어요. 이 별채는 아직 그 갓 시집온 며느리라든가 나이 많은 할머니 등이 거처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한 주택에 여러 채의 건물이 따로따로 떨어져서 배치되어 있는데 이것은 신분과 남녀를 구분하고 조상숭배의 가치관을 반영하고 있는 그런 건축 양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조선시대 공노비는 언제 폐지되었나요?
정순왕후는 정조 사후 순조를 대신해 수렴청정을 하면서 내노비와 시노비 약 6만 6천여 명의 공노비를 혁파하라는 명을 내렸습니다. 조선 후기 한성에는 소설을 읽고 즐기는 사람들이 증가했을까요? 조선 후기 한성의 종로와 배옥의 등지에는 소설을 읽어주는 전기수가 출현하여 인기를 누렸습니다.
조선 왕조는 신분제 사회였습니다. 수도 서울은 왕족을 비롯해서 양반, 관료, 중인, 평민, 노비 등 다양한 신분 계층의 사람들이 거주했습니다. 직업 또한 관료, 아전, 통역관, 의사, 상인, 수공업자, 군인 등 다양한 직군이 존재했지요. 따라서 각양각색의 신분 직업에 따른 다양한 생활 문화가 공존했습니다. 조선 후기에는 신분과 직업 구조에도 변화가 나타났는데 양반의 수가 급격하게 늘어났고 또 1801년에는 국가에 소속된 공노비가 폐지되어서 신분제를 아래로부터 뒤흔듭니다. 직업적으로도 이전에 억압받고 천시되었던 상업과 유통업 종사자들이 늘어납니다. 이러한 사회적 변화는 사상과 문화, 생활상에도 변화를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두 차례의 전쟁을 거친 후 조선에는 사회 전반에 걸쳐 대대적 변화가 일어나죠. 그 변화의 중심은 바로 서울입니다. 수도 한성에는 사회 경제적 변화를 기반으로 새로운 사조가 나타나고 생활 문화에도 변화의 바람이 붑니다. 문학에 있어서도 양반 관료들 이외에도 중인과 서얼, 그 다음에 여성 등에 의한 문학작품 활동이 활발하게 전개됩니다. 유학적 소양을 중시하는 양반 사대부의 문집과 개인의 내면에 천착하는 작품들도 많았지만 한편으로 현실의 삶을 반영하고 민중의 목소리를 담아내는 문학도 발달했습니다. 특히 서울에는 소설을 읽고 즐기는 독자층이 늘어나면서 종로와 배옥의 등지에는 소설책을 읽어주는 전기수가 출현해서 인기를 누렸습니다. 그들은 당시에 유행했던 심청전, 숙향전, 임경업전 등과 같은 소설을 읽어주고 돈을 받는 직업적인 낭독가였습니다. 이러한 수도 서울의 변화 양상은 의식주 생활에도 반영되어 나타나는데요. 조선 후기의 의식주는 오늘날 한복, 한식, 한옥의 전형이 되었습니다. 오랜 옛날 고대사회부터 한국인은 한복을 입어왔습니다. 조선시대도 그대로 이어졌어요. 남성은 저고리와 바지에다가 외투인 포를 걸쳤고, 여성은 저고리와 치마 이외에 외투인 포를 걸치고 머리에 장옷 또는 쓰개치마를 썼습니다.
조선 후기 사회경제적 변화와 함께 여성 의복에도 새로운 변화와 유행이 나타났는데요. 조선 전기까지만 해도 여성의 저고리는 여기 여러분들 사진에 보는 것처럼 굉장히 깁니다. 엉덩이까지 덮을 정도로 길었으나 점차 점차 짧아지면서 18세기에 가면 이렇게 가슴을 가리기 어려울 정도로 매우 짧아지고 폭도 좁아지게 되고 깃이나 소매 모양새도 변했습니다. 또한 치마의 모양도 더욱 화려해지고 풍성하게 이렇게 보이는, 그렇게 보였습니다. 이러한 여성들의 짧은 저고리와 넓은 치마는 사실 유교적인 여성상과 거리가 있었습니다. 이에 유학자들의 비판을 받았죠. 대표적으로 실학자 이덕무 같은 경우에는 여성들의 그 짧은 저고리 그리고 긴 치마 이런 것들의 변화를 창기에 아양 떠는 자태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조선 후기에는 여인들의 그 머리를 꾸미기 위해서 쓰는 가발과 같은 다래, 가체라고도 하는 건데, 다리가 크게 유행을 해서 종로 시전에도 다리를 판매하는 그 상점이 따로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이 머리에 쓰는 다리가 사회적 신분과 집안의 위세를 상징하는 것으로 떠오르면서 그 모양과 크기가 매우 사치스러워져서 사회 문제화 되었습니다. 따라서 조정에서는 금지령을 내렸지만 그 유행을 막을 수는 없었어요. 그 여성들은 보통 3, 4kg에 달하는 다리 무게예요. 근데 무거운 거는 7, 8kg에도 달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무거운 다리를 머리에 쓰고 있었기 때문에 목 디스크라든가 이런 건강상에도 문제가 있었고, 그 무게를 이기지 못해서 목이 부러져 죽은 그런 여인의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주는 그림은 조선 후기의 화가였던 신윤복이 그린 그 전형적인 여인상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여인의 머리를 <laughs> 여러분들 머리 모양을 보면은 그 아까 가발 다리를 구름 모양처럼 올렸어요. 그리고 저고리는 매우 짧고 몸에 딱 타이트한 그런 모습의 형태이고, 치마는 속옷을 여러 번 겹쳐 입어서 굉장히 풍성하고 긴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 유행 풍조를 보여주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반도는 사계절이 뚜렷하고 또 산이 많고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산과 들, 바다에서 생산되는 그 야채와 곡물, 그리고 육류, 해산물 등 재료가 풍부해서 다양한 음식 문화가 발달했습니다. 수도인 서울은 전국에 물산이 모이는 곳이고 다양한 신분 계층이 살고 있기 때문에 여러 음식 문화가 발달했습니다. 특히 궁궐은 최고 수준의 음식 문화를 자랑했으며 또한 부와 권력을 가진 양반 사대부가의 음식 문화도 매우 발달했습니다. 궁궐과 양반 사대부가의 음식 문화는 서로 교류하면서 많이 닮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결혼이나 이런 관계로 사람들이 계속 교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으로 대대로 서울에 거주하면서 경제적 여유를 가지고 있었던 중인들은요, 서울 음식의 특성을 계승하고 유지시켜서 이후에 전달하는 그러한 계급으로서 주목됩니다. 서울의 음식은요, 짜지도 않고 맵지도 않은 삼삼한 맛을 선호했습니다. 그리고 양은 많이가 아니라 적당량을 담고 모양은 재료의 색감을 화려해서 화려하고 예쁘게 만들어내는 것을 자랑했습니다. 보통 서울 사람들은 음식을 담을 때 깔끔한 하얀 백자에 먹을 만큼만 정갈하고 아름답게 이렇게 담아냈다고 합니다. 서울의 대표적인 음식은 신선로, 여기에 이 보이는 게 신선로이네요. <laughs> 그리고 구절판, 그 다음에 탕평채, 그 다음에 너비아니 즉 불고기, 설렁탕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 사람들은 계절마다 별미로 봄에는 복어탕, 이렇게 그 배가 뚱뚱한 <laughs> 복어탕, 가을에는 미꾸라지를 끓여 먹는 추어탕 등을 먹었습니다. 서울의 김치는요, 주로 젓갈로서 조기젓과 새우젓을 사용해서 삼삼하고 담백한 맛을 특징으로 하고 있고, 특히 간장으로 국물을 붓는 그러한 장김치와 석박지, 꿩김치 등이 특징적인 그런 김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임진왜란 후에 들어온 고추와 감자, 고구마는 식생활의 혁명을 불러온 그런 재료들입니다. 고추가 들어옴으로써 붉은 김치와 고추장이 탄생을 할 수 있었고, 붉은 김치와 고추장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감자, 고구마는 흉년에 굶주린 백성을 구원한 식품이었고요. 담배 또한 신분의 귀천과 남녀를 불문하고 즐기는 기호품이었습니다. 신분 나이에 따라서 위계가 반영되어서 쌍놈이 양반 앞에서 또는 아이가 어른 앞에서 담배를 피우지 못하도록 하는 흡연 문화가 형성되었습니다. 그리고 담뱃대의 길이가 사회적 권위를 상징하게 되면서 양반들의 담뱃대는 더욱 길어지고 금은을 장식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어떤 자료를 보면 그 담뱃대가 긴 담뱃대를 하인들이 담뱃대에다가 불을 그렇게 붙여 주었다라고 합니다. 그 한양 천도 후에 도성을 건설하고 도성의 사람들에게 주택지를 분배했어요. 경국대전에 의하면 대군과 공주는 30부인데 현재의 단위라면 1200평 정도 돼요. 상당히 넓고 큰 규모입니다. 관리는 품계에 따라서 15부에서 4부, 백성에게는 2부 80평 정도를 주었습니다. 주택 크기는 세종 때 기준으로 보면 왕자 공주는 한 60에서 50칸, 칸이라는 건 기둥과 기둥 사이 이거를 한 칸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관리는 40 내지 30칸, 백성은 10칸으로 제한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제한 규정은 잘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임진왜란 때 한성의 주택은 대부분 파괴되었기 때문에 이후 주택을 재건했어요. 근데 이 조선 후기의 인구 증가에 따라서 주택 부족 현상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한성부에는 이전처럼 주택 면적과 크기에 대한 제한 규정이 적용되었지만 실제로는 규정을 위반한 자들이 많았지요. 특히 양반 관료들 중에는 양반 관료나 또는 왕족들 중에는 수천 평의 대지와 대규모 주택을 소유한 자들이 있었습니다. 관료와 권력자들이 일반 백성들의 집을 빼앗는 일이 잦아서 정부에서 이를 엄중하게 처벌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하천변에는 무허가 주택들이 들어서 골칫거리가 되었고 집 없는 거지들도 떼지어 다니면서 구걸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연말이 되면 한성부의 거지들을 국가에 공적으로 구휼하는 그런 풍습이 있었습니다. 마무리하자면 조선 후기 사회 경제적 변화에 따라서 수도 한성에는 새로운 문학적 사제와 생활 문화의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문학에서는 양반 사대부 이외에 중인, 여성, 평민 문학이 발달했고 소설의 독자가 늘어나면서 종로 등지에서 소설 읽어주는 전기수가 등장하여 대중소설의 발달을 견인하기도 했습니다.
복식 문화에서는 여성의 저고리가 짧아지고 머리에 쓰는 다리가 유행하기도 했습니다. 음식은 궁중 음식과 양반 사대부가의 음식이 매우 발달했고 고춧가루를 재료로 한 붉은 김치와 고추장이 탄생하기도 했습니다. 주택은 권력자들이 백성의 주택을 빼앗는 일이 있었으며 제한 규정을 위반한 사례도 적지 않았습니다. 한성은 새로운 사조와 생활 문화를 이끌어가는 도시이자 유행을 선도하는 도시였습니다.